기획 시리즈 예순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로서 그 기획 시리즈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동안 시청자 여러분 많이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마지막 종결편은 칠십사 세 돼지띠 정해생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천간의 정화는 감성계를 낳아 정화위성이라 하여 별을 상징합니다. 물상으로는 족제비를 말하고 족제비의 형상을 닮아서 맛과 멋을 추구합니다. 썰의 영역이 좋아서 말솜씨가 탁월합니다. 지지의 해수는 천수성을 낳아서 해위현화라고 하여 큰 강을 의미합니다. 별과 호수의 자형을 보니 영민하고 명석하여 독심술의 지혜를 갖고 있습니다. 업상으로는 교육, 활인업, 여행업, 무역업, 외무직 공무원, 프로파일러의 업상을 놓으면 대길합니다. 건강 측면으로는 간장, 신장, 피부병, 이명, 아, 귀가 안 들리는 거죠. 이명은 방광, 편도선염, 수족냉증의 질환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칠십사 세 돼지띠 정해생의 특징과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갑자 가운데 신사생과 더불어 본기 정관과 암합을 짜고 있는 정해생은 정관이 건록을 보는 가운데 천복과 천을귀인이 놓여 사상이 건전하고 바른 길을 지향하는 속성이 있습니다. 정관 암합의 화기가 회두생을 하여 끊임없이 배우고자 하는 묵언정진의 유형입니다. 특히 천수성과 천문성을 보고 있어 독심술은 물론 영감력이 뛰어납니다. 수사 관련 업무 및 활인업에 종사하는 사람 중에 정해생이 많은 것도 이 때문입니다. 별과 호수의 자형을 보아서 위인이 명석하고 영민합니다. 하지만 외명내암이 되어 외향이 밝아 보여도 내심 수심과 비밀이 많은 유형에 속합니다.
따라서 암합으로 다정다감하고 정관건록으로 소극성을 띠는 경우가 많은데, 상관이 절태에 놓인 까닭에 자신의 속내를 좀처럼 드러내지 않는 편입니다. 하지만 상관이 절태에 놓이면 욱하는 성질도 대단하고 고집을 부리면 감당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그래서 정해생은 이성연애는 서툴지만 한 번 일탈을 하면 정상으로 돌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일지의 태를 보면 대체로 남명은 권위적이고 잔소리가 심한 반면에 여명은 속내를 감추고 이기적인 면을 드러내지만 어느 쪽도 인생 후반기에 의식주가 안정되어 복록을 누리게 됩니다. 식상을 살펴보죠. 식상은 여명에게는 자식이 되고요. 남명에게는 내 건강과 식복을 의미합니다. 여명은 자식과 인연에도 자식 중에 하나는 고집불통이거나 일찍 부모와 떨어져 생활하기가 쉽습니다. 다만 자식과 초년의 공방술은 불가피하지만 당주의 말년에 이르러 자식 덕은 물론 형편이 좋아짐을 경험합니다. 아울러 남명은 처가와 인연이 없으며 매사에 소극적으로 일관하기 십상입니다. 식상이 절태에 들면 표현 심리가 극도로 위축되기 쉬운데 다행히 정해생은 주작을 보고 있기 때문에 말문이 트이면 분위기를 주도합니다. 편인을 살펴보죠. 편인은 학문이 되고요. 그리고 내 생활의 안정을 말하고 그리고 어머니를 말합니다. 영험한 기운을 간직하니 육감이 발달하여 꿈이 잘 맞고 타인의 의중을 꿰뚫어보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해생은 신사생과 더불어 의외로 종교신앙 및 교육업에 종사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따라서 중년 이후 제도권 이외의 학문 내지는 예술 방면에 취미를 두는 경우가 많은데 대체로 그 분야에서 재능을 꽃피울 공산이 큽니다. 정관을 살펴보죠. 정관은 남명에게는 가장 중요한 자리입니다. 직업이고 자식이 됩니다.
그리고 여명에게는 남편이 되죠. 에, 여명은 점잖고 인물이 좋은 사람과 인연하기 쉽습니다. 자강선생에 의하면 명함 부집의 동착 행운에 여명은 필히 공방수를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원국의 관성이 청기하면 정관 건록의 부귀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관이 녹좌 태궁하면 관록에 임한 부친과 인연하기 쉽고요. 부친의 직업이 중도 변경이 있음을 암시합니다. 남명의 자식은 현출하여 출세하여도 부모와는 공방수가 필연입니다. 재성을 살펴보죠. 재성은 남명에게는 가장 중요한 자리입니다. 부인이 되고 재물을 말합니다. 남명은 해수의 사생지와 관련한 사업으로 취재 다망한 편입니다. 해수의 나라면은 중국, 유럽을 말합니다. 그리고 재신이 태궁에 놓인 점을 감안하면 사업보다 반듯한 직장에 근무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울러 남명은 재성이 역마와 도화에 들기 때문에 낭비와 사치가 심한 아내로 인해서 갈등하기 쉽습니다. 정유생은 일귀를 보아서 천우신조가 있는 가운데 특히 태어난 시간이 야간이면은 야귀라 하여 길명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관이 상관 경관운에 가능하지 못하면 천우신조가 무위로 끝날 공산이 큰 만큼 상관이 있는 토운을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용띠운에 원기를 짜거나 개띠운에 과숙에 놓이면 여명은 배우자와 생리사별을 경험하게 됩니다. 태궁에 놓이거나 관대가 놓이게 되면 주로 밖으로 돌아다니면서 바쁘게 보내는데 삼합의 토끼띠운에 역마운이 더욱 그렇습니다. 물과 불이 교차하면 안면 부위와 눈에 질병이 생기기 쉬우므로 어, 각별히 주의를 해야 합니다. 오늘은 마지막 시간입니다. 에, 그동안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정해일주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